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시간 영희쌤입니다. 오늘 읽어볼 책은 바리데기입니다. 전래동화이고요. 초등학교 저학년한테 적합한 책입니다. 그럼 이야기를 시작해 보도록 할까요? 옛날 옛날에 임금님이 왕비님을 맞아들이려고 하자 점쟁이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임금님, 내년에 결혼하세요. 올해 결혼하시면 공주만 7을 낳게 됩니다. 허허, 나는 하루가 열흘 같은데 1년을 기다리라니. 임금님은 코웃음을 치면서 점쟁이의 말을 듣지 않고 그해에 장가를 들었지요. 왕비님이 첫 딸을 낳았을 때 임금님은 기뻐했어요. 공주를 낳았으니 왕자도 낳겠지. 왕비님은 자꾸자꾸 아이를 낳았지요. 둘째 공주입니다. 셋째 공주입니다. 넷째 공주입니다. 다섯째 공주입니다. 여섯째 공주입니다. 마침내 일곱 번째 공주가 태어나자 임금님은 그만 화가 머리끝까지 났어요. 저 아이를 당장 강물에다 던져버려라! 왕비님은 눈물을 흘리며 바구니에 갓난아기를 담고 바리데기 공주라고 적은 쪽지도 넣어두었지요. 가엾어라. 부모가 버린 자식, 바리데기 공주야. 울고 있는 왕비님을 남겨두고 신하는 바구니를 들고 나갔어요. 그런데 이게 어쩐 일일까요? 바구니를 물에 던지니까 은빛 물고기들이 몰려와 밀어내고 다시 던지니까 금빛 거북이 등에 지고 나오는 거예요. 결국 하얀 학이 날아와 바구니를 물고서 먼 하늘로 사라졌어요. 학은 강 건너 아득히 먼 곳에 살고 있는 마음씨 착한 할머니 할아버지에게 바구니를 물어다 주었지요. 할머니와 할아버지는 바리데기를 정성껏 키웠어요. 바리데기는 무럭무럭 자라서 어느새 15살이 되었지요. 할아버지는 늘 말씀하셨어요. <laughs> 어쩌면 저리도 예쁠까? 할머니도 늘 말씀하셨지요. 에휴, 어쩌면 저리도 마음씨가 고울까? 그런데 궁궐에서는 큰일이 났답니다.
임금님과 왕비님이 이름 모를 병에 걸려 시름시름 앓게 된 거예요. 점쟁이가 말했죠. 공주님 중에 한 분이 서쪽 서역국에 가서 약수를 얻어와야만 합니다.
뭐라고? 서촌 서역국이라면 서쪽 땅끝에는 죽은 사람들이 살고 있다는 나라가 아니냐? 아무도 그곳에 가본 적이 없다는데.
임금님은 여섯 공주에게 물었지요.
첫째가 가겠느냐?
힘없는 제가 어찌 가오리까?
둘째가 가겠느냐?
언니도 못 가는 데를 제가 어찌 가오리까?
셋째가 가겠느냐?
둘째 언니도 못 가는 데를 제가 어찌...
넷째야, 네가 가겠느냐?
어쩌 셋째 언니도 못 가는데 저를 어찌...
다섯째야.
넷째 언니도 못 가는 데를...
여섯째야.
다섯째 언니도 못 가는 데를...
아서라 말아라.
임금님은 여섯 공주 모두가 핑계를 대니까 슬퍼서 눈물을 흘렸어요. 그러던 어느 날 바리데기가 할머니와 산나물을 캐고 있는데 까막까치가 훌쩍 날아오더니 말했지요. 공주님, 어서 궁궐로 가보세요. 임금님과 왕비님이 많이 아프세요. 할머니는 바리데기에게 얼른 가보라고 했어요. 바리데기는 궁궐로 달려갔지요. 그리고 그동안의 사정 이야기를 모두 들었어요. 제가 가서 약수를 구해오겠으니 제발 그때까지만 살아계세요. 임금님과 왕비님은 아무 말도 못하고 자신들이 버렸던 바리데기를 안고 주룩주룩 눈물만 흘렸지요. 바리데기는 남자 옷차림을 하고서 약수를 구하러 길을 떠났지요. 십리를 가니 수염이 허연 할아버지가 밭을 갈고 있었어요. 할아버지, 할아버지, 저 서천 서역국은 어디로 가야 하나요?
어허, 내가 7살 때부터 80이 넘도록 서천 서역국 찾는 사람이 없더니 너는 무슨 일로 찾느냐?
부모님 병을 고칠 수 있다는 약수를 뜨러 갑니다.
이 밭을 몽땅 다 갈면 가르쳐주마.
바리데기는 속옷비를 잡고 열심히 일했어요. 이랴, 이랴.
그 너른 밭을 어느새 다 갈았지요. 그러자 할아버지가 말했어요.
저 산 너머로 백리를 가서 물어보아라.
산을 넘어 백리를 가니 머리가 허연 할머니가 숯을 씻고 있었어요. 할머니, 할머니, 저 서척 서역국 어디로 가나요?
어허, 내가 7살 때부터 여덟이 넘도록 서천 서역국 찾는 사람이 없더니 너는 무슨 일로 찾느냐?
부모님, 병을 고칠 수 있다는 약수를 뜨러 갑니다.
이 검은 숯을 하얗게 씻으면 가르쳐주마.
바리데기는 숯을 물에 담그고 빠드득 빠드득 그 새까만 숯을 하얗게 씻었지요. 그러자 할머니가 말했어요.
저 산 너머 천리를 가면 거기가 서천 서역국이야.
산을 넘어 천리를 가니 키가 하늘에 닿고 눈이 등장만 하고 얼굴이 쟁반 같은 거인이 서서 지키고 있었어요.
여기는 산 사람이 못 오는 곳인데 내가 어찌 왔느냐?
온 산이 쩌렁쩌렁 울리는 목소리였죠. 부모님 병을 고칠 약수를 들어왔습니다.
헐, 그럼 3년 동안 물을 깃고 3년 동안 불을 떼고 또 3년 동안 나랑 같이 살아야 하는데 네가 할 수 있겠느냐?
효성스러운 바리데기는 할 수 있다고 했지요. 바리데기가 그렇게 9해를 보내고 나니 거인은 약속한 대로 약수를 떠주었어요. 바리데기가 아주 열심히 일했기 때문에 거인은 숨살 꽃이랑 뼈사리 꽃이랑 살사리 꽃을 약수와 함께 주었지요.
이 꽃들은 숨도 살리고 뼈도 살리고 살도 살리는 귀한 꽃이니 잘 가져가거라.
바리데기는 부랴부랴 궁궐로 돌아왔어요. 그러나 임금님과 왕비님이 막 숨을 거둔 뒤였어요. 바리데기는 얼른 부모님 입에 약수를 붓고 뼈사리 꽃은 뼈에 대고 살사리 꽃은 살에 대고 숨살이 꽃은 코에 댔지요. 그랬더니 숨을 몰아쉬며 임금님과 왕비님이 다시 살아나는 거예요. 그 뒤 바리데기는 가족들과 함께 행복하게 잘 살다가 죽어서는 아름다운 별이 되었어요.
죽은 사람들을 서천 서역국으로 이끌어주는 착하고 예쁜 바리데기 별이 바로 그 별이랍니다. 어때요? 재밌었나요? 바리데기 이야기는 원래 무당들에게 전해 내려오는 이야기로 일반적인 옛날 이야기와는 조금 다르답니다. 이런 이야기를 무속신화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이야기는요, 단순한 효도 이야기가 아니랍니다. 이야기는 그보다 더 훨씬 더 큰 사랑, 버림받은 모든 사람들을 사랑하는 지극히 넓고 커다란 사랑에 대한 이야기합니다. <laughs> 우리 친구들도요, 자신보다 남을 위할 줄 아는 큰 사랑을 배우길 바랍니다. 자, 오늘 이야기는 이것으로 마칠게요.